안녕하세요. 원자연입니다. 요즘 부쩍 추워진 날씨에 면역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무척 많으신데요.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선 운동이 필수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오늘은 운동은 해야겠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운동 초급자를 위한 뱃살 탈탈 복부 운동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바로 함께 할게요.
복직근 중 상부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 two-step crunch입니다. 매트에 누워 두 다리 골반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구부려 세워줄게요. 양손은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거나 양 귀 옆에 대주시고 마시고 준비합니다. 내쉬며 배꼽 끌어당기면서 날개뼈를 떼어내며 두 번에 걸쳐 상체를 말아 올라올게요. 다시 마시며 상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채로 천천히 배의 힘으로 버티면서 몸통을 바닥으로 눕히며 내려갑니다. 다시 머리가 완전히 닿기 전에 내쉬면서 반복해서 올라와 줄게요. 날개뼈를 떼어내며 두 번씩 호흡을 내뱉으며 상복부를 강하게 조여줍니다. 올라오며 근육을 수축시킬 때뿐만 아니라 내려가며 이완시킬 때도 계속해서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열다섯 번씩 총 삼 세트 추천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하복부 강화뿐만 아니라 골반 안정화에 좋은 heel taps입니다. 매트 위에 바로 누운 자세에서 두 다리 tabletop 자세로 준비해줄게요. 양손은 골반 옆에 두시고 턱이 들리지 않게 턱은 살짝 끌어당기고 뒤통수는 내려놓습니다. 숨을 마시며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imprinting시켜 요추와 흉추가 계속해서 매트에 닿을 수 있게 유지할게요. 내쉬며 한 다리는 그대로 구십 도 각도로 tabletop을 유지한 채로 한 다리 뻗어내 뒤꿈치가 매트에 닿을랑말랑하게 내려가 줄게요. 마시며 복부 힘으로 버티면서 두 다리 바꾸고 내쉬며 반대다리, 한 다리는 구십 도로 tabletop, 반대다리는 쭉 펴내서 매트 가까이 뻗어줍니다. 동작 내내 하복부에 힘을 주며 척추, 특히 허리가 지면에서 뜨지 않게 시작 자세를 유지해주세요. 천천히 허리가 뜨지 않는 것에 집중하며 코어를 강화해줍니다. 열다섯 번씩 삼 세트 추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
다음은 knee crunch입니다. 매트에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 붙여 tabletop 자세로 구십 도로 구부려 땅과 직각이 되게 들어줄게요. 동작 내내 두 다리 tabletop 상태를 유지한 채로 마시고 준비. 내쉬며 두 손을 무릎 옆으로 가져오면서 상체를 말아 날개뼈 떼어내며 복부 수축시켜 올라와 줄게요. 다시 마시며 복부를 긴장시킨 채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가며 동작 반복합니다. 이때 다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체를 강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. 두 손은 어깨 긴장 푸시며 올라와 최대한 반동이 없도록 진행해 주세요. 시선은 동작 내내 무릎 끝선을 바라봅니다. 열다섯 번씩 삼 세트 추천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오늘 저와 함께한 초급자 뱃살 탈탈 복부 운동 어떠셨어요? 보고만 가만히 누워있으면 뱃살만 더 찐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. 지금 바로 당장 따라해보는 거 어떠실까요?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동작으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!